네, 반갑습니다. 허위조작 감시단 단장 김동아입니다. 오늘 김현 국민소통위원회 위원장님도 함께 하십니다. 허위 조작 정보 유통 생산하는 좀비 채널에 대한 유튜브 플랫폼 규제 강화 촉구 기자회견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허위 조작 정보 감시단장 김동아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혹시 이런 영상 보신 적 있습니까? 옆에 판넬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극적인 제목과 썸네일에 이끌려 클릭했지만 내용은 전혀 무관하고 에이아이 음성이 허위 사실만 끊임없이 반복하는 영상입니다. 아마 한 번쯤은 경험하셨을 겁니다. 특히 지난 십이 삼 내란 사태를 전후로 수백 개의 채널이 동시다발적으로 등장했고 마치 한 몸처럼 움직이며 당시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을 겨냥한 허위사실을 조직적으로 유포했습니다. 평범한 일상 콘텐츠를 올리던 계정들이 하루아침에 정치 선동의 도구로 돌변했고 수십, 수백 개의 채널을 통해 특정 정치인을 향한 인격 말살 수준의 비방을 쉼없이 쏟아냈습니다. 허위조작 정보 감시단은 이처럼 바이러스에 감염된 듯 증식하는 채널들을 좀비 채널이라 명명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들의 핵심은 누군가 대량의 계정을 확보하여 조직적으로 운영한다는 점입니다. 민주파출소의 조사에 따르면 대부분 동남아시아 유튜버의 계정이 해킹 또는 탈취되어 불법 거래 사이트에 판매되고 특정 세력이 대량으로 매입해 허위 조작 정보 유포에 총동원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특히 최근에 문제되고 있는 캄보디아에서의 접속 기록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자극적인 콘텐츠는 캡처와 링크 공유를 통해 블로그, 에스엔에스, 온라인 커뮤니티로 순식간에 퍼져나가며 수백 개의 악성 게시글로 재생산됩니다. 이 과정에서 거짓은 진실을 압도하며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라이브 댓글 창에서는 조직적으로 여론을 조작하는 세력도 포착되었습니다. 실시간으로 감, 감정을 선동하고 특정 정치적 프레임으로 대화를 몰아가는 형태는 리딩방 사기와 같은 악성 범죄를 연상시킵니다. 그들은 막대한 인력과 계정을 투입하면서도 채널의 수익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수익 창출이 정지된 상태에서도 이십사 시간 방송을 강행하고 어떠한 금전적 이득 없이도 조직적 활동을 지속한다는 점은 그 배후에 자금과 노동력을 공급하는 세력이 있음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이러한 운영 방식은 불법 도박, 금융사기 조직과 구조적으로 유사하지만 그 목적에서 결정적인 차이를 보입니다. 금융사기 조직이 금전적 이익을 위해 움직인다면 정치 좀비 채널은 오히려 막대한 비용을 감수하며 오직 정치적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막대한 자본과 인력을 동원해 허위 조작 정보를 살포하는 행위는 과연 누구의 정치적 이익을 위한 것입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해외 범죄 조직들은 각종 범죄 구인 사이트를 통해 사기 행각에 이용할 유튜브 채널과 에스엔에스 계정을 거래하고 있습니다. 광고 대본을 작성하는 사람, 영상을 편집하는 사람, 채팅창에 호응을 유도하는 사람까지 모든 역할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누군가 자금만 충분하다면 이들을 통해 언제든 전문 인력과 기술을 동원해 전 국민을 상대로 거대한 사기극을 벌일 수 있습니다. 이들의 범죄 방식은 더 이상 투자 사기나 로맨스 스캠 같은 금융 범죄에만 머물지 않고 돈만 되면 전 국민을 상대로 사회적 혼란과 혐오를 확산시키는 일도 맞이, 마, 마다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예, 최근에는 그 공격이 대통령실을 향하고 있습니다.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을 겨냥해 간첩, 불륜 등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허위 사실과 혐오 표현을 유포하고 심지어 그 자녀까지 공격하는 인륜을 저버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의 인격을 파괴하고 사회 혼란을 부추기려는 명백한 조직적 범죄 행위가 창궐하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 기간 민주파출소의 신고에 따라 수사기관은 좀비 채널을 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조직적 범죄로 규정하고 수사에 착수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수사는 구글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구글은 대한민국 수사기관의 합법적인 정보 제공 요청을 정면으로 거부하고 사실상 수사를 방해했습니다. 구글은 한국에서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리면서 그 수익에 기반이 되는 한국 사회를 좀먹는 허위 조작 정보 범죄를 사실상 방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비협조가 아니라 대한민국 법 위에 군림하려는 하려는 오만한 태도이며 우리 국민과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 중대한 위협임을 다시 한번 경고드리는 바입니다.
이러한 사태의 근본 원인은 플랫폼의 미비한 본인 확인 절차와 국경을 넘나드는 불법 계정 거래에 있습니다. 더 이상 방치하지 않겠습니다. 플랫폼 사업자는 계정 소유권 이전 시 본인 확인 절차를 의무화하고 불법 계정 거래를 중개하는 행위에 대한 명박, 명확한 규제와 감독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허위 조작 정보 감시단은 모니터링 체계를 더욱 강화하고 플랫폼 사업자와 긴밀한 공조를 통해 좀비 채널을 근절해 나가겠습니다. 확인된 불법 채널에 대해서는 무관용의 원칙으로 형사고발과 접속 차단 등 모든 조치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사태는 단순히 한 플랫폼의 문제가 아닙니다. 배후 세력의 자금과 인력이 투입되어 허위 조작 정보가 조직적으로 생산, 유통되고 있으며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심각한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정부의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정부와 플랫폼 그리고 깨어있는 시민 사회가 함께 힘을 모을 때 비로소 악순환의 고리를 근절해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민주파출소에서는 지난 온라인 현황, 현황과 유튜브 대응을 통해서 어, 대통령과 김현지 실장에 대한 가짜뉴스, 대통령에 대한 비방, 그리고 음, 대통령 부인과 아, 김현지 실장 관련된 가짜뉴스와 관련해서 커뮤니티에 팔십사 건을 신고한 바 있고 게시물 삭제가 일곱 건이 있었습니다. 어, 유튜브 대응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커뮤니티 가이드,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어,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다는 점을 저희가 다시 한번 제기하면서 구글, 유튜브 등을 포함한 허위 조작 정보의 근절을 위해서 법적, 제도적 정비를 철저히 해 나갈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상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